오늘의 공포게임은 살인 바나나. 설명은 바나나를 모두 파괴하세요입니다. 과연 무슨 게임인지. 그리고 이 바나나 치곤 코가 되게 커요. 그래서 다운받았습니다. 팬게임 아닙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야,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뭐야? 아니, 너무 어두워. 어, 바나나다. 어? 헉! 어떻게 공중에 떠다니는 거야? 뭐지? 아! 아니, 이게 뭔 게임이야? 아니, 세상에. 진짜 바나나를 부셔야 되는 거네? 아니, 이 대형 바나나 중에 살인 바나나가 하나쯤 있는 건가? 벌써 두 개 부셨는데? 바나나다. 바나나 봇! 뭐야, 바나나. 아까 하지마. 진짜 재미도 없어. 생각보다 게임이 너무 짧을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다 부수고 저기로 나가면 되는 것 같아요. 바나나 박스다. <laughs> 뭐 하는 곳이야 여기? 저 바나나 개느려. 바나나 치고. 맵이 생각보다 되게 안 큰데? 아, 쟤 되게 잘 따라오네. 아, 저 끝에 바나나 있다. 근데 바나나를 먹기 위해서 바나나한테 도망가야 돼요. 이러지 마. 나 자꾸 이런 식으로 나 바나나 먹방해 오늘. 야, 근데 너 너무 느린 거 아니야? 날 죽일 생각은 있는 거임? 세상에, 잠시만! 타임! 타임이라 했다! 쉿! 아니, 내가 저딴 바나나한테 죽어야 돼? 처음부터 아니지? 어, 뭐야? 어, 근데 잠깐만, 여기 2층인데? 설마 2층 다음은 1층 뭐 이런 게 있다는 건가? 얕보면 안 되겠어? 3개. 아니, 하나가 없는데? 4개. 이런 데 있는 것 같은데? 아니, 하나가 안 보여. 하나 어딨지? 설마 이런 데 사이에 있는 건 아니지?
아니 어딨어 하나가. 젠장. 쟤 왜 저러고 있냐? 바나나 먹고 체했나? 아, 하나 어딨어. 안 보이잖아. 아니 진짜, 진짜 안 보이는데 하나가? 뭐지? 설마 마지막 하나는 너 아니야? 아니 뭐야. 뭔 바나나야. 바나나 나 닮았다고? 무슨 소리세요? 근데 진짜 하나 너무 안 보이는데? 있는 거 맞나? 뭐지? 아니 안 보이는데 바나나? 아, 이런 게임 못 깨고 싶지 않아. 내 스스로 부끄러울 것 같아 이거 못 깨면. 아니 바나나에 매달려 있나? 아, 그럴 리가 없잖아. 설마 액자에 붙어 있나? 아니야. 아, 씨. 좋은 아이디어, good idea 고마워요. 이제 1층이다. 이제 한 1층이다. 뭔가 느낌상 1층이 더 클 것 같아. 와, 바나나 10개? 아니 여기 바나나 잎도 있어요. 지린다. 근데 이거 만든 사람 무슨 생각으로 만든 걸까? 아니 바나나를 좋아해서 만든 걸까? 아니면 바나나를 싫어해서 만든 걸까? 아, 개빠르네? 뭐야? 아, 속도 에바지 이건! 아, 너무 빠른데? 아니 뭐 먹고 저렇게 빠르? 그 바나나 먹고 빨라졌나봐. 아, 여기 숨을 데가 없어가지고 이게. 스태미너 채워야 돼 여기서. 스태미너 최대한. 아, 스태미너 스태미너 스태미너. 제발! 그만해. 아, 죽을 것 같아! 스태미너 스태미너 스태미너. 바나나 개 빨라! 아!
미친 바나나. 안돼! 스태미야! 아니 바나나 나오는 게임이 이렇게 무서워도 되는 거냐고. 아니 근데 이거 한 번 걸리면 못 도망가는 것 같아. 각이 안 나와. 너무 빨라가지고. 액자에 또 붙어있진 않겠지? 그지? 그건 너무 뻔하잖아. 전에도 그랬는데 두 번은 너무 뻔해. 이런 젠장 있었네. 발자국 소리 들린다. 와, 야 1층에 더 큰 바나나 나가 있네? 여기 설마 못 가? 아, 뭐지 저게? 아, 하나 또 안 보여. 아, 막 천장에 붙어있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저기 하나 있다. 야, 얘 여기 들어오는데? 아, 망했다. 못 들어오는 줄? 아니, 저 미친 바나나 아니야! 그만 따라와! 진짜 형, 진짜 한 번만! 진짜로. 이러지 마. 아! 불까지 껐는데! 혹시 설정에 난이도 설정이 있었을까요? 어? 잠깐만, 7개? 진짜 장난치지 마. 여긴 못 들어오겠! 나도 못 들어가네? 아니 어떻게 여기서 들켜. 아니 솔직히 이동수 너프해야 돼. 장난치지 마! 아!